가슴 베이비 마사지는 엄마가 아이에게 엄마가 널 너무 사랑하고 있어 라고 하는 거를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도 또 아가를 바라보면서 아가의 그 사랑을 느껴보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 엄마의 표정도 굉장히 중요하고 웃는 얼굴로, 그리고 눈빛도 너무 중요합니다. 사랑이 가득 담겨져 있는, 엄마가 너를 이렇게 사랑스러운 그 어, 모습으로 너를 바라보고 있어. 어, 사랑을 담고 있어. 너가 느낄 수 있겠니? 라고 하는 거를 어머님들이 이 가슴 마사지라고 하는 터치를 통해서 전해주시는 거예요. 또한 아가의 그 사랑을 엄마도 느껴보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급한 마음으로 뭔가 우리 아이의 면역력을 높이고 어, 이게 순서가 되게 중요한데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이 엄마 자체가 가슴 마사지를 할 때는 이렇게 편안해야 되는 거예요. 심장 박동이 편안하게 돼야만 그것이 아이에게 안정감 있게 터치가 되는 부분이다 라고 하는 게 이 가슴 마사지에서는 아주 아주 기본적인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엄마가 편안하게 호흡을 한 상태에서 두 손을 이렇게 아가 가슴에다 살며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웃는 얼굴로 아가를 바라봐 주시는 거예요. 아, 괜찮아. 아이고, 이뻐라. 어, 햇님아. 아이고, 그랬어요. 옹알옹알 아기가 이야기를 하면 반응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 마사지는 서두르는 것이 아니고 어떤 순서나 테크니컬하게 뭔가를 다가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계속 끊임없이 아가와 상호작용하고 서로 눈빛으로 바라봐주고 하면서 아가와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손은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가슴을 X자로 스치고 지나가도 좋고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그냥 편안하게 엄마의 따뜻한 사랑을 가슴을 통해서 엄마의 손길로 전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상태에서 겨드랑이도 엄지손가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돌돌돌 돌려주셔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동작을 보면 한 손이 반드시 붙어 있어요. 아가에서 이렇게 떨어져 있다가 다시 이렇게 되면 놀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어, 편안한 상태에서 아가를 가슴을 이렇게 만져주면서 아니면 지그시 이렇게 눌러주면서 어, 예뻐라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가슴 마사지라고 하는 건 대단한 게 없습니다, 어머님들. 하지만 이런 터치를 통해서 아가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이 가슴 마사지이고 서로의 사랑을 어머님들이 전해주고 느껴보는 시간이다. 하트도 그려줄 수 있어요. 젖꼭지가 있는데 가운데 이런 식으로 지그시 눌러주다가 쭉 하고 어깨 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모아주는 게 하트거든요. 표현해 주시면 좋죠. 뭐, 어, 엄마가 널 너무너무 사랑해 하고 하트를 그려주셔도 좋은데 저는 요 정도로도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가가 울거나 불안하거나 뭐 이렇게 잠투정이 있거나 그럴 때 어머님들이 가슴에다가 이렇게 손을 얹고 도닥도닥 해서 가슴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 이것이 뭐 그랬을 때 딱 이렇게 가슴을 두드려 준다라고 해서 아이가 안정감을 갖지 않으니까 가슴 마사지를 자꾸 상호작용을 통해서 아, 괜찮아, 어, 너가 불안하거나 짜증이 나거나 힘들 때 엄마에게 표현해줘. 그럼 엄마가 이렇게 가슴을 부드럽게 만져주고 너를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봐 줄게 라고 하는 신뢰감을 가슴 마사지를 통해서 전해주신다라는 걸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슴 베이비 요가는요, 두 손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X자로 교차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시 활짝 펴시는 거예요. 다시 이런 식으로 X자로 교차하는 거예요. 천천히 이야기하면서 아니면 동요 들으시면서 재미있게 놀이 활동 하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쭉 펼치고 이런, 이런 동작들이 다 폐 호흡을 발달시키고 아가와 재미있는 놀이 상호작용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고 팔을 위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이도 해주시고 높이 높이 하늘 높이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어깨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쭉쭉쭉쭉 이런 식으로 쓸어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교차를 해주고, 자, 시선을 끌어주세요. 반대쪽으로 쭉쭉쭉쭉 까끈. 다시 천천히 활짝 펴고 다시 교차해주고 반대쪽으로 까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교차해주고 펼치고 교차해주고 펼치고 위로 만세 해서 흔들흔들흔들흔들 하나 둘 셋 투. 이 동작을 통해서 아이가 스스로 아, 조절해 나갈 수 있는 능력들을 주는 게 저는 베이비 요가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단순한 동작을 계속 반복하면서 아이가 스스로 자기의 그 신체를 조절해 나갈 수 있도록 어머님들이 동작들을 깔끔깔끔하게 해주시면서 천천히 상호작용해 주시면서 하시는 것이 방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